자기소개 좀 간단히만 해주시죠.
안녕하세요. 노량진에 살고 있는 <laughs> 노량진 수험생입니다.
<laughs> 제 지인인데 좀 한번 힘들게 모셔봤어요. 이번에 좀 휴식하는 날에 어렵사리 한번 모셔봤는데, 최근에 노량진에서 밥 먹을 때 아무래도 좀 야채 같은 건 적게 먹게 되죠?
그렇죠. 그쪽에서 야채는 그렇게 생각보다 신선하지가 않아서, 네.
아, 하긴 약간 그쪽은 보통 가격대가 어떻게 돼요? 한 끼 먹는데?
가격대는 이제 한 끼 한 3,500원 정도? 네.
3,500원 정도? 가격이 좀 싸긴 하네요.
네, 많이 싸죠, 그건.
그래서 저희가 오늘 저희 지인분, 제 친구분에게 좀 더 건강한 음식을 먹게 해주려고 채식주의자들을 위한 채식버거 리아 미라클 버거를 준비했습니다. 한번 먹어보죠. 자, 이번에 롯데리아에서 나온 건데 저희가 버거를 3개를 샀어요. 이게 리아클 버거, 미라클? 리아 미라클 버거. 그리고 제가 얘기를 들어보니까 불고기 버거 소스랑 똑같다고 하더라고요.
아, 소스가요?
네, 그래서 불고기 버거도 같이 한번 준비해봤어요.
아,
약간 비교 대상군으로. 저희가 이번에 버거를 이렇게 3개를 준비했는데 리아 미라클 버거 2개랑 불고기 버거 하나 이렇게 했어요. 대칭이 중요하니까 대칭으로 봅시다. <laughs> 대칭 중요해요, 이거. 하스 유저들은 진짜 미친듯이 생각해요, 이거.
중요하죠.
자, 그러면은 한번 리아 미라클 버거를 뜯어봅시다.
포장지는 굉장히 퀄리티가 좋은데요? 네.
포장지가 생각보다 퀄리티가 굉장히 좋다. 진짜. 포장지가 상상 이상으로 퀄리티가 좀 많이 좋은 편이에요. 버거 내용물 한번 보여드릴게요.
음,
저희가 딜리버리로 시켰거든요. 보면은 빵이랑 양파랑 양상추 들어있고, 이게 어니언 링이라고 하더라고요. 양파 그리고 소스. 이게 그거래요. 고기성, 그러니까 고기가 하나도 안 들어간 패티 그리고 빵.
그럼 뭘로 만든 거죠?
이게 글쎄 두부나 이런 거 약간 좀 식물성 단백질 위주로 만들었다고 하더라고요.
그 패티가,
어? 아, 이 안쪽에 있네.
아, 숨어 있었네, 숨어 있었네.
안쪽에 있어.
<laughs> 숨어 있었네.
패티가 안쪽에 있어.
실망할 뻔했네.
근데 보통 원래 채식 같은 걸 많이 하세요?
저는 고깃집 가도 야채랑 같이 먹으면 고기의 본연의 맛을 해치기 때문에 절대 안 먹어.
아, 상추 안 싸드시고 양파도 안 먹고
절대 안, 아, 양파는 이제 돼지갈비 먹을 때 양파 소스 딱 양파랑 같이
입가심? 아, 소스용 양파 딱 그 정도까지만.
그 전까지 허용.
저는 좀 채식을 가끔 해요. 왜냐면 저희 누나가 좀 채식주의자까지는 아닌데 약간 선택적 채식주의라고 해서 채식 가끔씩 먹거든요.
음,
그걸 하다 보니까 좀 제가 채식 요리를 좀 많이 만들게 했어요. 예를 들어서 버섯 탕수육, 샐러드 오일 파스타 뭐 이런 걸 좀 많이 만들어 봤는데, 그래서 좀 이번에 좀 기대돼요.
맛있죠.
자, 그러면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어,
Cheers.
sure.
Cheers.
냄새 괜찮은데?
맛이 없진 않아.
맛이 햄버거에 양파링 같이 넣어서 먹는 기분?
그치, 양파 링, 어니언 링이니까 이게.
양파링. 근데 패티 맛은 아무것도 안 느껴지는데?
패티 뭘로 만들어져 있는 것 같아?
모르겠어. 고기는 아닌 것 같아. 단면이 이렇게 생겨 있긴 한데 패티만 좀 찢어서 한번 먹어볼게요.
패티 맛?
패티만.
아, 소스가 여기 밑에 발라져 있네. 가운데 쪽에.
아, 패티만 먹어봐.
패티 맛?
고기 패티만.
근데 이거 어니언 링이 튀김 그거야?
패티가 솔직히 말하면 아무 맛도 안 느껴지긴 해.
패티가 고기 패티보다 뻣뻣해.
한 입 더 먹어보자.
더 나온 거 없어?
근데 일단은 이게 불고기 버거 소스라고 하더라고요.
소스가 위아래로 다 발라져 있어가지고 소스랑 같이 먹어야 돼. 같이 안 먹으면 그냥 양파링 맛이 나.
근데 달아.
맞아, 달아.
너무 달아. 그러니까 이게 원래 불고기 버거가 보통 불고기 소스랑 마요네즈랑 같이 넣어가지고 하잖아.
맞아.
근데 단맛이 좀 약간 중화되는데 얘는 마요네즈 소스가 없어서 단맛이 좀 심해. 좀 진해 확실히. 햄버거 식감은 햄버거 맞는데 맛만 따지면 약간 좀 케이크 같이 너무 좀 달아. 좀 진하게 난 편이야.
뭔가 햄버거가 부드러운 맛이 아니라 팍팍한 맛?
좀 뻑뻑해 전반적으로. 이게 근데 양파링까지 없었으면 더 뻑뻑했을 것 같아. 패티만 있었으면. 한번 테스트 불고기 버거 비교를 검정을 위해서 불고기 버거를 먹어보겠습니다.
고기 먹어.
한국에서만 파는 국민 버거니까 이게 불고기 버거인데 간단합니다. 양배추, 마요네즈, 불고기 소스, 여기 마요네즈 소스, 그리고 빵, 패티.
양배추. 진짜 간단하긴 하다.
근데 패티가 확실히 리아 불고기 버거가 더 맛있어 보이긴 해. 패티만 보면.
맞아.
한번 먼저 먹어보세요. 오늘은 원래 대접하기 위한 날이니까.
햄버거로.
햄버거로 대접하기 위한 날이니까.
우리가 먹던 익숙한 그 맛.
그 맛, 그 맛.
익숙한 그 맛.
이렇게. 솔직히 훨씬 더 맛있어.
맞아.
그러니까 이게 같이 먹어보는 게 차이가 확 난다.
확 나. 가요.
다시 한번 이거 먹어보자. 뻑뻑해.
확실히 뻑뻑해.
그리고 단면 한번 보여줘.
그리고 문제가 보통 햄버거를 먹으면은 고기 맛이랑 불향이 되게 세잖아.
맞아.
근데 안 나, 그게. 그러니까 고기를 먹는 느낌이 아니야. 먹을만은 해. 확실히 먹을만은 해.
먹을만한데, 맞아.
먹을만한데?
먹을만한데 나라면 불고기를 먹겠다. <laughs>
그치. 이게 가격도 훨씬 비싸. 이게 단품이 딜리버리 가격으로 따졌을 때 6,400원.
이게 6,400원?
버거만.
버거만?
세트가 아니라. 그리고 불고기 버거 세트는 7,000원.
세트가 7,000원?
세트가 7,000원.
아.
이거 세트라면 8,500원인가 할 거야. 야, 먹어봐, 진이. 채식 제일 싫어하는 친구한테
난 고기만 좋아합니다.
여기 먹어, 여기 좀. 소스가 많으니까. 또 우리가 음식 같은 거 볼 때 보통 거의 다 진이가 고르는 거 먹으면은 맛있잖아, 일반적으로.
맞아.
맛집 판독기.
맛집 밤도끼. 어때?
똑같아.
떡? 아, 맞아.
떡값대.
약간 그 있잖아. 백설기.
맞아.
좀 뻑뻑한 거 먹으면은 입에 침이 마르는 느낌의 뻑뻑함.
콜라가 무조건 필요해, 먹을 때.
진짜.
맞아.
벌써 먹고 싶어, 나 지금.
그냥 햄버거 먹는 것 같지가 않아.
<laughs>
그치, 나도 그래. 햄버거 먹는 느낌이 아니긴 해.
패티라고 보이는 부분이 되게 찐득찐득하고, 우선 난 소스가 별론데?
좀 달지, 그리고. 그치, 확실히 달지. 패티만 좀 찢어서 먹어봐.
이게 뭘로 만든 거야, 그럼 이 부분은?
두부? 이런 걸 만들지 않았을까?
콩고기 그런 게 아닐까?
콩고기 맞겠다.
네, 옛날에 두부 스테이크 3분 그걸 먹어봤었는데
아,
3분 두부 스테이크.
진짜 싫었거든? 난 두부도 좋아하고 스테이크도 좋아하는데, 근데 그것보단 식감이 나.
맞아, 맛이 안 나.
뭔가 더 응축돼 있다고 해야 되나?
패티 같은.
네, 확실히 괜찮은, 그러니까 먹을 만은 해. 그치?
근데 햄버거를 먹으려고 이걸 먹지 않아.
자, 근데
자, 이제 불고기.
비교 분석 들어갑니다.
그래.
불고기 버거.
아니, 난 맛이 다른 것 같은데?
자, 기다려봐. 불고기 버거 비교 분석.
갓불고기.
표정부터 달라. <laughs> 표정부터 달라.
벌써 미소가 나오는데.
행복한 표정을 지고 있어.
아니, 불고기 버거만 먹을 때는 이 패티가 되게 싼 맛이었는데 이거 먹고 먹으니까 그냥 나 좋다, 뭔가.
맞아.
그치.
아, 버거의 왕이야.
리얼. 저희가 리아 미라클 버거를 다 먹어봤는데요. 먹고 난 다음에 느낀 후기를 이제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릴게요.
이게 가격대가 제가 알기로는 불고기 버거 세트보다 저 리아 미라클 버거가 1,000원 더 비싸다고 알고 있거든.
아니, 단품이 600원 정도 싸.
단품 하나가.
리아 미라클 버거 플러스 600원 하면은 불고기 버거 세트를 먹을 수 있어. 딜리버리 기준.
그럼 600원 더 추가하고 불고기 버거 세트를 먹겠다. 이게 제 결론입니다.
제가 먹어봤을 때 느낀 건 맛이 없진 않아요. 맛은 있어요. 분명히 좋아하시는 분도 있을 거고 어쩔 수 없이 선택하신 분도 있을 것 같은데, 일단 채식주의자 버거가 생긴 거에 대해서는 되게 좋다고 생각하는데, 이제 일반적으로 먹거나 아니면 좀 고기를 선호하신 분들이 드시면은 원하시는 느낌의 맛은 느끼지 못하실 거예요. 소스가 달아요, 너무.
달지.
그리고 반드시 콜라랑.
음.
시간이 지나면 뻑뻑해지니까 그것도 생각하셔야 돼요. 제가 만약에 이 리아버거를 별점 5점으로 해서 별점을 준다면?
제 기준 별점은 0.5개.
0.5개?
0.5개.
0.5개.
별점 0.5개.
그 정도로 맛이 없었어?
진짜 끔찍했어. 그 채식주의자들의 뭔 낙으로 사나 대체.
근데 진짜 건강해지는 맛 살짝 기대하긴 했는데 너무 큰 기대였나 봐.
그러니까 너무 큰
건강해지진 않았어. 내가 보기엔 더 나빠진 기분.
입맛이 다 빠졌어.
입맛이 빠졌어. 다이어트용으로 괜찮겠다. 근데 그거 알아요?
다이어트로는 와,
칼로리 이것도 그렇게 낮은 편도 아니야.
그 얼마나 되길래.
<laughs> 이게 575칼로리인데 불고기 버거랑 큰 차이 없을걸?
와, 안 돼, 안 돼.
자, 그러면 오늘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 너도 이거 해줘.